자, 쎈 백삼십칠 쪽 천십육 번. 자, 도서의 원가에 삼십 퍼센트의 이익을 붙여 정가를 정했다가 정가에서 천오백 원을 할인하여 판매하였더니 한 개를 팔 때마다 천이백 원의 이익을 얻었다. 다음을 구하여라. 자, 일 번 도서의 원가를 구하고 도서의 판매 가격을 구하여라. 그랬어. 자, 이런 문제는 선생님이 늘 얘기를 했었는데, 자, 우선 제일 먼저 뭘 구하느냐. 음, 자, 도서의 원가를 구해야 되니까 구하라고 하는 것을 먼저 X라고 둬요. 그러면 제일 먼저 뭐부터 해야 되냐면 문제에 정가에 대한 식이 제일 먼저 문장에 정가에 대한 문장이 제일 먼저 나와. 그래서 정가에 대한 식을 제일 먼저 씁니다. 자, 도서의 원가에다가, 자, 원가가 X죠. 아, 잠깐만. 자, 정가를 식으로 제일 먼저 쓴다. 자, 정가에 원가가 X라고 그랬어요. 원가에다가 삼십 퍼센트의 이익을 붙인대. 붙인다는 더하기죠. 삼십 퍼센트는 백분의 삼십. 그리고 누구의? 원가의니까 의는 곱하기 백분의 삼십. 요게 정가야. 자, 그럼 얘는 백분의 백삼십 엑스니까 자, 얼마가 되냐면 소수로 나타내면 일 점 삼 엑스가 되겠죠. 자, 정가는 일 점 삼 엑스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반드시 판매가에 대한 식이 나와요. 자, 그럼 두 번째 판매가에 대한 식을 쓰자.
선생님.
어, 지금 네 건 풀이 만들고 있으니까 조금만 조용히 해줄래? 잠깐만 기다려.
네.
자, 판매가에 대한 식은, 자, 정가에서 천오백 원을 할인했다 그랬잖아. 그러면 일 점 삼 엑스에서 천오백 원을 할인하니까 마이너스 천오백, 요게 판매가야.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반드시 세 번째 이익이 나오는데 여기서는 천이백 원이라는 이익이 바로 나와 있어. 자, 그러면 이 정가 문제는 항상 식을 어떻게 세우느냐 하면 항상 똑같다 그랬다. 자, 판매가 빼기 원가는 이익이다라고 식을 세우는 거야. 어, 지우야. 잠깐, 빨리 해. 자, 그럼 판매가가, 아이고, 일 점 삼 엑스 마이너스 천오백이니까 빼기 원가. 원가는 얼마라고 그랬냐면 X 했더니 이익이 천이백 원이다 그랬어. 자, 얘를 이제 풀면 되겠죠. 자, 그러면 X가 나오고요. 그러면 이게 이제 일 번 풀이고 이 번은 판매가를 물었잖아. 그럼 판매 가격은 구한 X를 가지고 뭘 계산하면 돼? 일 점 삼 엑스 마이너스 천오백에다가 X에다가 숫자를 넣어서 계산을 하면 되겠지. 여기서부터는 자기가 직접 합니다.